<laughs> 근데 너 유튜브 올라가는데 재수씨 계속 나와서.
<laughs> 아닙니다. 자, 레디. 레디 나왔고요. 네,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맞다, 화면. 나왔네요. 캐릭터 이미 나왔네요.
일단 아까 나왔는 거 한 마리 나왔고요.
네, 여기도 아까 나온 것도 나왔습니다. 자, 니피 대 멀머던이에요.
아, 이거
힘 대 힘인데.
멀머던 지금 삼진 망토 3개 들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니피랑 똑같죠, 템이? 니피도 <laughs> 그렇게 갔죠.
이게 힘캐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초반에는.
그렇죠. 거기에 2분 10초 되면은 또 전구 2개. 이게 수순이 너무 똑같은데 이번엔 누가 이길지 좀 비슷한 캐릭 2개가 나왔어요. 니피가 멀머던으로 니피 못 이긴다고 하네요. 야, 지금 네.
보여주십시오. 돼지님 보여주십시오.
아, 그렇죠. 돼지님이 보여주실 거라 믿습니다.
22년산이면은 가능한,
아, 잠깐. 아, 아니지. 야, 그렇게 되면은 그 뭐냐, 니피 선수를 싫어하게 되는 거잖아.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아니, 멀머던이 이겨라고 하면은.
아니, 그걸 보여달라는 거지. 그러니까. 싫어한다는 게 아니고, 못 이긴다고 했으니까 그걸 보여줄 수 있다는 가능으로 말하는 거죠.
잠깐. 아, 오케이, 좋습니다. 역시 포장 깔끔하네요, 파이터님. 진행이 빈틈이 없어.
저 새로운 저격인가요? <laughs> 새롭게 저격 하시는 것 같은데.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아, 근데 브레인 선수가 지금 조금 다른 템을 갔어요. 재생의 반지 하나를 갔어요.
자, 일단은 슬러, 이제, 기생충을 좀 최대한 견디겠다는 것 같은데, 초반에.
네.
좀 약하죠, 초반에는. 저 정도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재생의 반지 한 개로.
그렇죠. 자, 22번 대지에 지금 소문이 지금 우왕좌왕한데 아무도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어차피, 예, 아이디 바꿔서 출전해도 상관없잖아요.
알지는 못하고 있네요. 아, 그렇죠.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익명의 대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이디 만들어서 오셔도 되고,
거의 반 복명 카오스네요.
그렇죠.
복명 카오스.
신청도 익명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저한테 아프리카 쪽지로 아시아 아이디로 신청해 놓으시면은 순번 올려드릴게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아, 그리고 이제 멀머던 선수가 어떻게든 초반 최대한 버티기 위해서 습지를 먼저 찍었는 모습이고요.
아, 습지를.
아까부터 습지를 계속 쓰고 있는데,
그렇죠. 아, 그리고 가시촉수는 타워 못 밀도록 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막고 있어요.
네. 아, 두드려 맞았죠.
<laughs> 그렇죠. 응, 타워 안 쳐. 너 칠 거야. <laughs>
야속한.
자, 아, 이거 한 대 한 대가 너무 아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지옥이에요.
아,
<laughs> 지옥이에요. 한 대 때릴 때마다 지금 3피가 지금 140, 150 있는데.
지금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지금 중부 한 바퀴 돌고 오면은 라인몹이 없어요, 아까부터.
그렇죠. <laughs>
아, 피포포.
지옥이에요.
어? 니피?
와.
이거 한 방이에요, 이거. <laughs> 지금 슬러시 한 방.
잠깐. 센스 있게 파장? 파장. 파장?
A player's forces are under
팔랑팔랑.
파장?
attack.
팔랑팔랑.
파장?
팔랑팔랑. 아, 지지 먹었어요. 니피 선수가 우리 말 들었어요. <laughs>
아, 멀머던 선수는, 지금 멀머던 선수는 고돌 씻고 있고요.
아, 브레인, 니피가 우리 말 들었어요.
그렇죠. 아, 하지만 멀머던 선수도 들었을 거예요.
팔랑팔랑 거리는 거는 지금, 네, 팔랑팔랑 거리는 건 오해요, 지금 니피 쪽.
그렇죠. 타워가 킬해도 끝납니다. 네, 한번 죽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습지를 써가면서 끝까지 버티고 있긴 한데,
아, 이거 너무 아파요.
이게 차라리 가시촉수를 계속 깔아가지고, 거기를 빙글빙글 돌면은 빨리 없어지지 않을까요?
네. 응, 그래도 아파.
어?
이거? 와. 그렇죠. 멀머던 지금 이속이 없는 걸 확인하고 니피 선수 마장 하나 들고 지금 달려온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센스가 넘치네요, 브레인 선수. 듣고 있지?
그렇죠.
칭찬 한번 해주고. 팬가입 아직 안 됐더라, 브레인. <laughs> 그렇죠.
같은 클랜인데,
<laughs> 자, 사심 한번 채우고 넘어가겠습니다.
야속하기만 하면, 네.
아, 자, 신속 들었었네요. 어쩐지 많이 빠르더라. 야, 그러면서 멀머던. 아, 지금 영웅이랑 싸우기도 바쁜데 고블린이랑 싸우고
고돌.
A player's
있어요.
지금 아끼지도 못해요, 지금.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돈을 아끼면 안 돼요. 초반에 지금 버텨가지고 어떻게 해보려면은,
아, 멀머던 선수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마장인 줄 알고 멀머던 선수도 마장을 갔어요. <laughs> 니피 신속 갔는데.
예. 삼지다스랑 고무장화죠.
그렇죠.
아, 이거 근데, 니피도 타워 옆에서, 아, 근데 고블린을 때려가지고, 타워가.
그렇죠. 뭐
가시촉수를 쓰면서 이제 니피가 지금 700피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가시촉수 한 방 남아있어요. 지금 우리말 들었죠, 니피? 빠지는 거 보세요.
아, 이거 가촉
아, 지금 니피가 팔랑팔랑 거려요.
되죠 이제.
아, 이거 하늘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니피?
<laughs> 아, 멀머던 선수 괴롭습니다.
아, 니피기가 이제,
와, 근데 멀머던 선수 마장 달면서 좀 고블린의 그 견제에서 조금 벗어난 모습이에요.
예, 그리고 습지를 쓴다면 이속도 조금 빨라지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지금 조금 잘 챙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12시가 넘었어요. 추천 질차 한 번씩만, 질차은 한 번 더 누르면 안 되고 추천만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은 눌러주셔야죠.
아, 아니, 다 12시 넘어서 추천 다 눌러집니다.
아니, 주차.
네. 질차은 한 번만, 추천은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눌러도 돼요. 자, 그러면서 니피 선수 지금 종복을 갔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속이 없기 때문이죠.
아, 니피 <laughs> 갖고 갔네요.
<laughs> 그렇죠. 아, 슬로우 걸면서 전진 라인입니까 이거?
할랑말랑.
야, 센터 전진 라인 오랜만에 보네요.
자, 다링 시도하죠. 하지만 이제 가시촉수가 있기 때문에 타링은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잘못 물리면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아, <laughs> 중보가 아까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언데드 중만.
그렇죠. 아까도 이 선수 브레인 니피 할 때 중보가 저까지 왔었는데.
이게 신기한 게 아까부터 보면은 나이트 엘프 진영에서는 중보를 보기 힘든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언데드 진영이 조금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언데드를 예, 자주 인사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이렇게 되면은 이쪽 말고 이쪽 때리면 되죠? 그렇죠. 아, 견제 좋구요. 근데 멀머던 선수도 조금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 피가 계속 초록피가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Forces are under attack.
처음에는 빨간 피였는데.
이제 레벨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죠. 자, 이렇게 버텨지면은 멀머던 선수도 지금 테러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스킬만 다 찍으면은.
이 니피 뻥 한번 빠지면 할 것 같아요.
그죠? 야, 이거.
이거 오히려 대천사 달고 뭐 정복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순삭 되긴 하거든요. 카오가.
그렇죠.
Forces are under attack.
야, 그래서 니피 선수도 지금 마음이 조금 급해진 것 같습니다.
저희 말을 듣고 지금 진짜.
그죠? 아, 근데 조중본 정말 똑똑하네요. 아, 누군가 했더니 또 잔스타 중보였네요. 어쩐지 똑똑하더라.
아, 그렇죠.
분위기가 왜 이래? <laughs> 자, 그러면서 니피도, 아, 레벨은 니피가 지금 2레벨 앞서 나가네요.
저번에 먹으면
아, 멀머던 선수 템을 다 팔고, 네, C조 하나 갔습니다.
자, 습지 쓰면은 가시촉수도 공속 빨라지고요.
그죠?
자폭수도 이거 살 것 같아요, 일단.
아, 이거는 테러를 위한, 가촉을 없애기 위한.
가축 없애고 이번에 이제 멀머더 타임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이속?
그죠? 이번에는 궁을 쓰겠죠? 디펠하고.
시속이네요, 멀머더.
아, 근데 이거 또 라인이 안 와서.
자, 슬러지 뽑아냈고,
A player's
그렇죠.
근데, 바로,
forces are under
이 잘못 뽑아줬어요. <laughs> 새끼를 안 뽑아줬어야 됐는데.
아, 새끼가 바로 고인돼 버렸네요.
그렇죠. 아, 근데 이거, 야, 가축 좋아요, 지금.
아, 이거 못 밀어요. 아, 이거 적어야겠네요.
저 못 밀고 있죠.
<laughs>
야, 이거 대천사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대천사 안 나오면은, 이거 멀머던 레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축 아직 안 쓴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 멀머던한테 조금 더, 아, 그렇죠.
player's forces
이쯤에서 끊어주는 선택 좋습니다, 파이터님. 자, 좋아요. <laughs> 자, 둘 다 탈락입니다.
자, 40분 남았는데, 일단은 <laughs> 50분 동안 결판 안 나면,
그렇죠. 조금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어냈어요. 자, 이제는 아까 그 채팅을 보고 좀 들어갈 타이밍을 만들 겁니다. 자, 니피 독불에 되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 다음 대회는 무조건 8강으로 해야 되겠다, 그냥.
아, 이거,
맞지?
아, 이거 징그러워 죽겠네요, 이거. 언제 밀나요, 이거.
맞습니다. 와, 이거 게임 끝낼 생각 없는데? <laughs> 잠깐만. 끝낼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가 없다 보니까 이 가시촉수도 죽일 수가 없네요.
그렇죠.
이 가시촉수 죽이기에는 가래 유도화살이 진짜 좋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아, 이거 데자뷰인가요? 지금 10분째 데자뷰인데.
그렇죠. 이게 결승전으로 갈수록
아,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피지컬이 올라가니까 이게 그거 한 것 같아요.
네. 이거 말 안 할게요.
네. 근데 방풀이면 아마 봤을 수도 있어요.
이거 말하면은, 이제,
<laughs> 네, 말은 안 하고 있습니다만, 네, 방풀이면은 봤을 수도 있어요.
이거 말하면은 대처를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엄청 찾겠죠? 우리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뭐지? 뭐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응?
슥
<laughs>
attack.
지나갔거든요, 슥. 자, 어이구.
자, 가시촉수가 없어요.
그죠? 아, 뭐야, 묻고 있어요. 뭔지 모르고 있어요.
자, 가져, 가져, 좀, 가져.
아, <laughs> 그렇죠.
아, 근데 이걸 부족해요.
그죠, 부족하죠. 자, 하지만, 근데 이번에 한번 걷어내고 들어가면은,
얼마든지 같이 했어야 되는데, 이게. 일단은 좋은 건 라인을 한번 좀 늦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타링도 일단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한 타임 벌었죠, 또.
예.
자, 이거. 아, 이거 뭘 뭐든 절대 이기지 못한다는 분 어디 있습니까?
아, 이거, 근데 이거 지금 가시촉수를 잘못 갈다가 자기 퇴로를 막아버리면은,
<laughs> 그렇죠. <laughs> 그냥 몰매 맞을 수 있어요.
이제는 포탈 타면은 게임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으로서는 포탈 타면은 타링에, 둘 다 이제 서로 간의 타링은 큰 사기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죠. 그렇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대천사가 아무도 안 나오네요.
자, 이거. 야, 뭔가 이거 같은 스킬인 것 같아요.
어? 자, 결심했어요.
습지랑 지금 저 뭐냐, 독이랑 계속해서 같이 나오고 있는데.
자, 멀머던 결심을 했어요.
그렇죠. <laughs> 결심했죠. 이거 안 막힌다. 눈치챘거든요. 피가 따르고 있거든요.
자, 멀머던도 종국 들만 합니다, 이제.
그렇죠.
아니, 처녀디스를 이거 한정판 들고 있는 거 보소, 니피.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누구 줄, 예, 한정판이죠, 이거.
아, 한정판입니까? 이야, 요즘 그 잘 안 나온다던 그 아이템을.
자포.
이거 하나 밀었죠?
자, 꾸역꾸역 한 개 밀어내고.
이거? 이거 독 묻히면 안 돼요. 멀머던 독 묻히면 안 돼요. 독 묻히면은 새끼, 아! 바로 뽑죠, 새끼!
자, 가시촉수 있거든요.
왜 새끼 안 뽑지?
아, 멀머던 가까이, 아, 니피 가까이 안 가요.
아, 그래요?
니피 가까이 안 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렇죠. 아, 새끼 아까 뽑았나 보네요. 자, 이렇게 되면 하나 밀어냈고요. 다음 궁 때는 무조건 밀리겠죠. EP 유지만 하면은 무조건 밀어내겠죠.
이거 그냥 게임 끝날 수도 있겠는데, 가촉 안 쓰고.
자, 아, 이대로 멀머던 이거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그대로 끝날 수가 있어요. 뭔가 해보려는 시도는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죠.
자, 결심했죠. 뭔가 결심했어요, 지금.
그렇죠. 피가 네.
뭔가 큰 결심을 했어요.
아, 네, 동네 한 바퀴 돌고 <laughs> 돌아가네요.
네, 결심만 했네요. <laughs> 순회 한번, 네, 동네 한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나?
결심만 잘했네요. 아, 그렇죠.
순회 한번 돌고 나서.
<laughs> 그냥 스무스하게, 네.
네.
언제 있었냐는 듯 다시 타워로 돌아왔어요.
그렇죠. 네, 화이팅!
자, 이거?
피그님 화이팅!
촉수 뽑아내고요. 아, 이거 밀렸네요.
자, 가시촉수!
자, GG.
가시촉수 앞, 아,
가시촉수, 네, 마지막에 한번 치면서 경기 종료합니다. 아, 이거 가시촉수 한 번은 못 뽑았네요.
아, 뭔가 아쉬울 거예요. 뭐, 똥 닦다가 똥 쪽, 뭐지?
그렇죠.
뭐, 덜 닦은 느낌?
그렇죠. 자, 마지막은 플라이투더님 먼저 골라주세요. 마지막은 풀투너님 고르겠습니다. 마이쭈님 골라갑니다.
오, 말준님 편하게 못 올라가게 해주네요.
마이쭈님.
<laughs>
<laughs> 그렇죠. 마이쭈님이 <laughs> 가장 많이 게임을 하게 됐네요. 자, 이제 준결승전입니다. 자, 자동적으로 브레인 선수는 결승전 올라가고요. 자, 플라이투더스카이님이랑 마이쭈님 하게 됩니다. 야, 브레인님 축하드립니다. 결승전으로 가게 되셨네요.
말준님 이겨야지 올라가는 거, 저.
종족 고르실래요? 아, 네. 112부는 무슨 말이야? 아, 아무 때나 함. 그러면은 풀투누님은 고르세요. 남는데 마이쭈님 가시고, 네, 마이쭈님 아래 가시면 되겠네요.
풀툰?